안녕하세요. 코인AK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주피터 코인이 상장 이후에 고가 가격을 돌파하고 신고가 랠리 우상향 추세 이어나가는 모습입니다. 자, 비트코인도 지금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가면서 지난 6월 초 한 달 동안 조정받은 것에 대한 지금 2주 정도의 상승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비트가 64,000달러, 65,000달러를 깨지 않고 추가 시세 기록하면 다시 한번 전고가 부근까지의 상승, 돌파, 조정에 대한 방향성이 중요해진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관점에서 우리 주피터 코인도 계속해서 저점 라인들을 높여나가는 이제 슈팅자리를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이니까요. 이 구간 안에서 단기 지지선 그리고 추가 목표가 그리고 만약에 지지선을 깨면 저점 매수 타점은 어디로 잡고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주피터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을 이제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보통 20에서 30% 정도로 잡아드리는 코인들도 있지만 소통방에서는 50에서 100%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어떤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가이드라인 공유해드리고 있고, 더그래프 코인의 사례를 보면 과거 사례 어떻게 됐냐면 이중바닥 다지고 반등할 때 베팅 이틀 만에 18% 수익, 다시 한번 280원까지 찍고 반등할 때 다시 잡아야 됩니다 가이드 드려서 또 하루 만에 약 13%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2천만 원 가지고 단타를 진행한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는 360만 원, 여기서는 뭐 200만 원 이상 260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주기적으로 이런 파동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반복적으로 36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한 달에 10번만 진행하면 월 최소 1000에서 2000 이상 단타 수익 챙겨 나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과 올바른 전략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 전략 수립할 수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15분 봉상의 차트를 보면요. 자, 지금 주피터 코인의 저점이 7월 14일부터 계속해서 이제 높아져 나가고 있었는데, 자, 이번에 단기 추세를 일시적으로 이제 이탈했었던 모습이에요. 자, 이탈했었던 이유는 비트코인이 일시적으로 출렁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여파를 받았다. 단 비트가 거래량 터진 캔들의 눌림목 캔들 64,000, 65,000 달러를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위로 상승해 베팅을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자리에서는 자, 세력들이 돈을 써서 가격을 끌어올린 캔들이 대략 1,300원 부근이고 그 이후에 이 밑꼬리 캔들이 대략 1,240원 정도 가격이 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요 캔들을 기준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더 단기적 관점에서는 이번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 1390원 기준 잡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동 가격을 저항받고 저항받고 돌파하고 지켜주고 지켜주고 1390원을 안 깨고 반등하면 홀딩 단타 대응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변곡을 깨면서 낙폭을 확대하면 1240원에서 1300원짜리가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자리니까 이 부분 잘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30분 봉상 1140원 캔들이 1140원 캔들이 과거에 만들어진 저항대입니다. 그래서 조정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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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저항 저항받았는데 그 자리를 뚫어낸다면 크게 이제 시세가 나왔던 것처럼 1차 반등 예상 지점 1390원, 2차 반등 예상 지점 1240에서 1300원, 그리고 마지노선 1140원 이렇게 이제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주피터 코인의 보유자분들 1390원 안 깨고 반등하면 홀딩 단타, 그리고 이 구간 이탈하면 요 자리가 이제 2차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 예상 타점이 되겠고요. 1240에서 1300원의 변곡도 깨면서 낙폭을 확대하면 자, 마지노선은 지난 7월 중순까지 매물대였던 가격대를 돌파한 1140원짜리를 저점 매수 타점으로 잡고 조정 파동 나오고 반등하는 타점을 이용해서 이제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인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리면 과거의 변곡을 통해서 자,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목표가를 타겟했을 때 자, 현재 위로는 1550원 캔들 이제 돌파하는지 여부 체크하시기 바라겠고요. 그 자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자, 위로는 약 1750에서 1900원 수준대까지의 상승 이어지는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가 기준 단기 저항은 1550원이다. 그리고 1550원의 매물의 벽을 돌파하면 그 다음 저항대는 얼마까지? 1750원 그리고 1900원까지 목표가 전략 가능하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주피터 코인의 우상향 추세 이어져가는 과정에서의 이제 수익 극대 전략 세워가지고 만약에 추세를 깨면 지지선을 이탈한다면 저점에 다시 공략해서 저점 매수, 추가 매수, 재공략 기회까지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어떤 종목들을 매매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수익을 창출해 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5%, 10% 단타 수익도 수익이지만 50에서 100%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 그리고 솔라나 코인의 저점 부근에서의 200%, 300%가량의 폭등, 그리고 게이머 코인 약 1300%가량의 폭등, 그리고 세이코인 97%, 그리고 아스타코인 20% 단타, 이렇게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 정조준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수익 챙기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 함께 공부하고 조금만 더 노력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